안녕하세요. 어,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는 김산 부동산입니다. 어, 오늘은 먼저 요즘 바이어들의 관심사인 모기지 이자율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는데요. 요즘 이자가 갑자기 오르는 바람에 어, 많이 당황하시는 바이어분들도 있으시고, 또 심지어 어떤 분들은 집을 사야 하나 하는 생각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미국에서는 집이 주식과 함께 재산 증식의 방법 중 하나인데요. 특히 본인이 살고자 하는 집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상황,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내 가족이 남의 눈치 안 보고 살 수 있는 아늑한 집을 마련한다는 것은 투자 이상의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지난 역대 미국 모기지 금리를 보면 팔십 년대에는 최고 십육 퍼센트, 그리고 구십 년대에는 십 퍼센트 등의 이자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이자를 볼 때 지금의 약 오 퍼센트 정도의 이자는 아직도 좋은 이자이며, 다만 그동안 너무 싼 이자에 비해 높게 느껴지는 것일 거라 생각이 들 것입니다. 물론 집을 싸게 또 이자도 싸게 사면 정말 좋은 일이겠지만, 어, 내 집 마련을 위해서는 이자 조금 올라가는데 너무 민감할 필요는 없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아, 오늘은 귀넷 카운티의 지난 사월 한 달 동안의 주택 동향을 말씀드리겠는데요. 높아진 이자에 관계없이 이 시장은 아직도 강한 셀러 마켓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귀넷 카운티의 하우스 중간 가격은 삼십칠만 불이고, 이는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오 점 이 퍼센트, 금액으로 따지면 칠만 오천 불이 높은 금액입니다. 어, 마켓에 나와 팔리는 평균 일수는 약 십사 일로서 아직도 잘 팔리는 셀러 마켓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은 귀넷 카운티 중에 하나인 한인들도 많이 선호하시는 뷰포드에 위치한 집을 소개해 드리겠는데요.
이 집은 단층집으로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에 천팔백삼십 square feet의 집이며 이 층에 보너스 룸이 있어 전체 방 네 개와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학구는 마운틴 뷰 하이스쿨이고 둘루스 한인타운에서는 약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집입니다. 새 지붕에 새 페인트 그리고 hardwood floor로 완벽하게 전체가 renovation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. 가격은 사십일만 오천 불입니다. 오늘은 귀넷 카운티의 주택 동향, 이자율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, 그리고 뷰포드에 위치한 단층집 한 개 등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집을 팔기를 원하시거나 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사공사 구삼사 공육칠공 김산 부동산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